어찌합니까? 어떻게 할까요? 감히 제가 감히 그녀를 사랑합니다. 조용히 나조차도 모르게 잊은 척 산다는 건 살아도 죽은 겁니다. 세상의 비난도 미쳐 보일 모습도. 고마워요.
어서 오세요. 제가 잠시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. 우리 희현 씨가 지금 우시는 거 아니죠? 예, 희현 씨 아니 포인트가 있었어요 뒤에?
아, 사실 이게 포인트가 어디에 여기가 딱 포인트인데 여기를 딱 못 보여드리고.
예. 포인트를 들었어도 왠지 탈락했을 것 같은 느낌이 물씬 풍기는데 리액션 잘 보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, 죄송합니다. 네.
감사합니다, 희현 씨. 고맙습니다.